야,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 만약에 진짜 구글이 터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가 돈 벌 수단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아, 네이버 가야 돼? 나 실업자 되는 거야, 그러면? 금일 닭고기 가격 이천팔백 원, 뭐, 뭐 오르는 건가? 그대로인가? 플레이스토어가 안 된다고? 진짜 큰일 났네. 플레이스토어 난 되는데? 안 돼. 되는 줄 알았는데 안 돼. 근데 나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 여러분들. 나 만약에 유튜브가 진짜 터졌어. 유튜브 터져서 복구가 안 돼. 복구가 안 되는 수준으로 터졌다? 그래서 이제 수익을 만들 수 없는 수준이 돼버린 거야. 그렇다 생각하면은 뭘 해야 되냐? 뭘 미리 시작해야 돼, 나 지금.
네이버 티비에서 요즘에 그 나우라고 하고 있거든요.
네이버 나우, 야, 네이버 나우 미리 가입해 놓자, 그러면.
네이버 나우 네이버 나우 갑자기 떡상할 수도 있어.
안 되겠다. 이거
<laughs>
사람은 항상 비상시를 대비해야 돼.
아 그리고 저 네이버 티비에 이미 저는 크리에이터로 돼 있기 때문에
아, 진짜? 난 어떻게 돼 있지? 잠 기다려봐.
저는 영상도 올리고 있다고요.
아, 나 네이버 티비 무시하고 있었는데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채널 개설 신청해가지고 아예 네이버 티비를 하나 파야겠는데? 컨텐츠 소개해가지고 어, 파놔야겠다. 안 되겠다, 야. 이거 갑자기 위기감 든다, 야. 백업 플랜이 항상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구글 계정이 날아간 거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러면? 나 이거 갑자기 뿌얘진다? 내 눈물인가? 나 눈물 났나 지금? 당연히 경찰들이 호송한다고 발표했고 당연히 그런데 거기서 뭘 해. 어, 그냥 어그로 끌려고 한 거지, 개새끼가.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런 걸 언급을 하면 할수록 가장 피해보는 사람은 누구야? 피해자잖아. 닥치고 있으라고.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떠들지 말라고. 내 방송에도 어제도 무슨 뭐 조두순 뭐 나온 거 아세요? 뭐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언제부터 관심 있었다고 십이 년 동안 뭐 가만히 있었으면서 뭐 갑자기 지랄이야 왜. 관심도 없었잖아 십이 년간. 왜 지랄이야 왜. 그리고 유튜브에 뭐 조두순 조두순 하면서 어그로 끄는 새끼들 다 구독 취소하고 보지 마세요. 그 병신 같은 새끼들이. 그게 동영상으로 다뤄야 할 트렌드야 그게? 트렌드? 트렌드? 씨, 트렌드 다 뒤졌지. 이거 옷 이쁘다고요? 이거 안에 입은 거 잠옷이에요. 그냥 가디건 하나 걸친 건데. 그리고 바지는 바지는 잠옷 입고 있는데요? 전에 제가 영상 올렸을 때 어떤 사람이 그렇게 썼어. 이 새끼 시청자 열 명일 때 생각 못하고 배부르니까 뭐 강퇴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썼었거든. 그거 관련해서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박제를 하긴 했는데 그럴 때마다 사실 마음이 좋지는 않아, 나도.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피드백도 있더라. 이거는 너무 감정적인 거 아니냐? 약간 이런. 결국엔 악플이란 거는 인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거를 일일이 반응을 하고 대응을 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거를 그렇게 감정적으로 대응을 하면은 나만 손해본다. 약간 이, 이거는 솔직히 근데 내가 너무 공감해. 나도. 나도 너무 공감하거든? 그 말이 맞아. 감정적으로 대응을 하면은 나만 손해야. 왜냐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그런 말을, 그런 나에게서 그런 날카로운 말을 듣고 나에게서 그런 나쁜 말을 들어야 될 사람은 솔직히 따져봤자 뭐 십 퍼센트도 안 되겠지? 뭐 한 오 퍼센트 정도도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내가 감정적으로 대처하는 모습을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한테 보여야 된다는 점, 그 점으로 생각해보면 솔직히 안 해야 되는 게 너무 백 번 천 번 맞거든. 근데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가끔씩 터질 때가 있는 거야. 나도 약간 빵 하고 터질 때가 있는 거고, 그리고 그런 영상을 올린 이유 자체도 한 번, 두 번 정도는 그런 말을 해줘야 어떤 사람이 방송을 볼 수 있고 어떤 사람이 방송을 보면 안 되는지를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 다음에 요즘에 너무 여기는 공공장소인데 공공장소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어지는 기분이 너무 많이 드니까, 요즘에 우리가 이제 콘서트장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비티에스 오빠들 저 이름 김 누구누구고 제 생일은 며칠이에요 축하해주세요 막 이러지 않잖아요. 콘서트장 들어가서 딱 집중하잖아요. 어떤 게 펼쳐지는지. 그 다음에 그분들이 공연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소통하고 반응하고 이러면서 즐기는 거잖아요. 그게 본다는 게, 같이 모여서 본다는 게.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 이곳은 콘서트장인데 많은 어린아이들이 생각하기에 이곳을 그냥 일 대일 소통 창구라고 생각하는 게 문제가 되는 것 같아. 그 문제가 근데 너무 심해지니까 이제는 인기가 많아지면서 그게 너무 심해져. 나는 옛날부터 똑같이 밴해왔거든요. 그런 채팅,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똑같이 밴을 해왔는데, 옛날에는 오십 명이니까 하루에 한 번, 두 번 밴할 게 요즘에는 막 많으면 천사백 명, 천오백 명도 보니까 너무 자주 밴을 하게 되는 거지. 내가 엄격한가? 라고 생각해보면은 엄격한 것 같긴 해요. 좀 빡센 것 같긴 해. 내가 언제 한번 동영상에서 그 말을 했잖아. 나는 나를 열심히 봐주는, 채팅 잘 쳐주시는 오십 분, 삼십 분만 계셔도 방송하기 너무 행복할 것 같다. 옛날에 그렇게 행복하게 방송을 했으니까 라고 했는데 써니님이 그거를 보고 자기야 안 돼. <laughs> 자기가 그러니까 성장을 못하는 거야. 자기야 더 성공해야만 해. <laughs> 근데 그 말이 맞아. 왜냐면 내가 다른 백만 유튜버 분들, 난 사실 솔직히 조금 안타까운 분이 있어요. 임단님. 임단님 내가 인스타를 보면서 이분은 참 그릇이 큰 분이구나 이런 걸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왜냐면 임단님이 맨 처음에는 팬층이 그렇게 어리지 않았어요. 근데 점점 이제 토크온 컨텐츠에 어린애들이 유입이 되면서 어린 친구들을 상대할 타이밍이 된 거지. 근데 예를 들어서 인스타 같은 계정을 팔로우해보면은 그 어린 분들한테 한 분 한 분 그렇게 반응해주고 디엠에 대답해주고 장난쳐오는 것에 대답해주고 이런다는 게 참 쉽지 않아요. 왜냐면 장난이라는 것이 선이 있는 건데 그 선을 안 지키는 경우가 생각보다 상당히 많거든. 정말 상상할 수 없게 많거든요. 근데 나는 그분 참 선하고 좋은 분으로 봤단 말이야. 근데 의료법 위반 뭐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그게 됐잖아요. 문제가. 뒷광고. 근데 사실 광고라는 게 저희 입장에서는 수행을 좀 해주긴 해야 돼요. 하라는 대로. 왜냐면 샌드박스가 시켰다, 샌드박스가 하는 말대로 하는 것이다 라는 말은 솔직히 좀 모든 걸 표현할 수는 없어. 왜냐면 샌드박스 계약 특성상 유튜브에서 수익을 떼가질 않아. 그래서 유튜브에서 수익을 안 떼가면은 샌드박스가 버는 돈이 없잖아. 제로잖아, 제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광고를 하는 것마다 다 아니요 아니요 내 줏대대로 해가지고 내 가치관대로 어떻게 다 끊어버리면은 안 하겠다 안 하겠다 나는 정말 깔끔하게 하겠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매니저들 월급 줄 돈이 없어. 회사에 적자가 나서. <laughs> 그러니까 샌드박스가 우리한테 관리를 해주면서 좀 해주는 게 있잖아. 제공해주는 서비스라는 게 있잖아, 크리에이터들한테. 그렇다 보니까 약간 크리에이터들도 누가 그렇게 해라 하지 말라 뭐 이런 말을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좀 해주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좀 생겨요. 이게 거짓말은 하지 말아야겠죠, 대놓고. 하지만은 은연중에 이렇게 광고 아닌 척 하면서 그냥 은연중에 슥 밀어넣는 거 있지. 이런 거는 약간 여러분들을 기만하려고 그렇게 계획적으로 한다기보다는, 물론 감사함을 못 느끼고 요즘에 하도 개나 소나 하니까 감사함을 못 느끼고 막 이 새끼들 내가 어떻게든 속여가지고 돈이나 벌고 째야지 막 이렇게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내가 만나본 대부분의 크리에이터는 그런 사람들보다는 약간 약간의 안일함이었다 생각해 나는. 이 정도로 그냥 광고 아닌 척하고 표현하는 건 괜찮지 않을까? 시청자들도 알 사람들은 다 알지 않을까? 이게 광고라는 사실을? 약간 그 정도의 안일함? 근데 그 정도의 안일함 치고는 임다님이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사실 임다님이 나는 컴백을 할지 말지도 잘 모르겠지만은 좀 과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 사실 참 안타까워요. 왜냐면 난 참 임다님 좋게 봤거든요. 라디오 방송 수고했어. 나나나나 반갑습니다 여러분. 내가 그분의 컨텐츠를 재미있게 봤다 이런 건 아니야. 그런 건 아니지만 참 선한 사람이라고 난 생각했거든요. 아마 여러분들을 속이기 위해서 일부러 작당 모의해가지고 그랬을 리가 없어. 내가 사람을 보는 눈으로 봤을 때는. 사실 먹방 비제이 같은 경우에는 먹방을 하다가 내가 나서서 아니야 이거 광고 아니야 이렇게 해버린다거나 아니면 이거 제가 사온 거예요 이렇게 하기가 너무 쉽잖아. 너무 자연스럽잖아. 그런 뒷광고는 너무 자연스러우니까 속이기도 좋은데, 사실상 뭐 라식 라섹에 대해서 다루고 있던 유튜버도 아니고 토크온 컨텐츠만 하시던 분이, 아니면은 우리같이 게임 유튜버 같은 것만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다른 거 들고 오면 당연히 사람들 웬만하면 광고인 줄 알았을 거거든. 제가 대놓고 나 사람 보는 눈 정확하다 이렇게 말하고 다닌 적은 없지만 삶을 살면서 어느 정도 사람을 보면은 그런 느껴지는 게 좀 있잖아요. 근데 선한 사람이고 착한 사람이니까 오히려 컴백을 못하고 있는 거겠지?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뼈저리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컴백을 못하고 계신 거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응원합니다. 좀 뜬금없지? 내가 임단님 얘기를 한다는 게 <laughs> 나도 좀 뜬금없긴 한데 그냥 좀 아쉬워서. 요즘에 너무 개나 소나 크리에이터 하는 것 같은데 크리에이터라는 직업 자체의 어떤 이미지가 좋아지려면은 좀 그런 분들의 또 영향력도 있어야 되지 않나. 저는 항상 그분 인스타그램 보면서 느꼈었거든요. 아, 이러니까 백만 유튜버구나. 이렇게 그릇이 크니까 백만 유튜버구나. 나는 멀었다. 나는 왜 이렇게 인간을 싫어할까? <laughs> 나는 왜 이렇게 사람이 싫을까? <laughs> 나는 나는 왜 이렇게 소통에 목마른가? 나는 왜 말이 안 통하면 그냥 포기해버리는가? 애초에 친구를 골라 사귀는 사람은 백만 유튜버가 될 수 없나봐. <laughs> 여러분들 진짜 제가 이런 부탁 잘 안 하는데 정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성장을 갑자기 하고 싶어진 이유가 좀 있는데 정말 요즘에 개나 소나 유튜버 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발굴하고 싶어요 갑자기. 아, 써니님 때문에가 <laughs> 아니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생겼어. 방송하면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생겼는데 그 사람들한테 다 되게 어떤 종류의 도움이 되고 싶어요. 그게 돈이 됐든 컨텐츠가 됐든 아니면은 뭐 영향력이 됐든 광고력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조금 실질적인 도움을 좀 주고 싶어서. 지금 제가 애매하게 커가지고요. 어떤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도움이 안 돼. 근데 도움을 주기 위해선 좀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제가 염치불구하고 이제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 가지 컨텐츠를 하지만 되도록이면 유치하지 않게 하려고 하고 있고 진심으로 좀 재밌게 해드리고 싶어서 좀 그런 우리 크루들끼리 이야기하는 그런 부분도 많거든요. 고민하는 부분도 많고. 그래서 지켜봐 주시면 실망시키지도 않을 거고 그 다음에 굉장히 재밌게 웃으면서 볼 수 있는 방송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정말 염치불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어딜 가나 좀 듣보야. 아직은. <laughs> 최케빈? 그 새끼 그냥 초딩 게임 하는 새끼 아니야? 듣보 아니야? 지금까지는 사실 신경 안 썼거든. 나는 나 좋아하는 거 하는 사람이니까. 근데 뭔가 좀 주변에 도움을 주고 싶은 사람들이 생기니까 그런 거를 좀 극복하고 싶어졌어. 갑자기 욕심이 생겼다라고 해야 되나?